안녕하세요. 딜리코 커피머신입니다. 지금 한참 그 커피 엑스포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그 비엘라 2000 딜리코 블렌더죠. 딜리코 블렌더 그 생과일하고 얼음만 넣고 한번 그 블렌더를 한번 믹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사과를 이렇게 집어넣고, 사과 이렇게 넣고요. 사과 넣고, 그리고 방울토마토, 예, 방울토마토도 한 요 정도 넣고, 이렇게 잘 섞이게, 예, 이렇게 잘 섞이게 이제 넣었어요. 넣고 이제 얼음을 갖다가, 얼음도 적당히, 뭐 이제 제가 뭐 레시피를 알질 않으니까 적당히 넣겠습니다. 얼음 적당히.
얼음도 적당히 이렇게 넣고, 네, 얼음 적당히 넣고, 얼음도 이렇게 적당히 넣을게요. 한 이 정도, 이 정도. 네.
그래서 요거 한번 갈아 볼게요. 얼음과 생과일만 넣고 한번 블렌딩 해 보겠습니다. 지금 한 30초 정도 이제 갈은 것 같아요. 30초 정도 갈았는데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네. 한번 얼마나 잘 갈렸는지 보겠습니다. 네. 네. 얼마나 잘 갈렸는지. 아우, 완전히 너무 많이 갈았는데? 네, 너무 많이 갈았어요, 지금. 아우, 완전히 완전히 다 갈려놨습니다. 다 갈렸습니다. 보시면.